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식용유가 들어가지 않은 표고버섯 고추장 볶음입니다. 느끼하지 않고 응축된 감칠맛이 가득한 볶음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소소한 팁이 담겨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재료 손질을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표고버섯은 갓이 너무 피지 않고 색이 선명하며 주름지지 않은 것을 골라주세요. 준비한 표고버섯은 열 개이며 무게로는 이백이십오 그램입니다. 키친타월에 물을 묻혀 버섯 안쪽과 갓 바깥쪽에 묻어있는 먼지를 꼼꼼하게 닦아내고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서 밑동과 갓을 분리해주세요. 밑동 끝에 딱딱하고 지저분한 부분은 살짝 도려낸 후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세척과 손질을 마친 표고버섯은 식감을 위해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두께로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 놓습니다. 다른 재료들을 손질할 동안 잠시 그릇에 담아놓고 대파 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두께가 굵을 경우에는 절반으로 갈라서 송송 썰어줍니다. 다음은 양념장에 들어갈 마늘 네 쪽입니다. 십오 그램의 마늘을 다져놓는 것으로 재료 준비를 마쳤고 본격적으로 버섯을 볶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점은 식용유 없이 볶는다는 것입니다. 대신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중약불에서 일 분을 가볍게 볶은 후 뚜껑을 덮어서 일 분 동안 쪄주세요. 일 분이 지났으면 뚜껑을 열고 다시 일 분을 추가로 볶아준 다음 넓은 접시에 담아놓습니다. 버섯을 볶았던 팬에 들기름 한 스푼 두르고 고추장 두 스푼을 약불에서 볶아주세요. 이어서 다진 마늘과 진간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물 오십 밀리리터, 물엿 두 스푼을 넣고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대파와 표고버섯이 들어갈 시간입니다. 불을 중불로 올려 버섯의 단면에 골고루 양념이 묻을 수 있도록 잘 섞어주세요. 버섯을 한번 익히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오래 볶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쫀득하게 볶아진 버섯을 접시에 옮겨 담아 통깨를 뿌려 마무리해 주시면 오늘의 요리 표고버섯 고추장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표고버섯을 일컬어 산에서 나는 고기라고 합니다. 이 말에 동의하신다면 오늘 요리는 지금까지 드셔보셨던 고기 요리 중에서 가장 심플하고 담백하며 질리지 않는 음식이 될 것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